네, 지난 시간 말미에 말씀드린 내용 덧붙이는 토론, 암은 대사성 질환입니까? 아니, 풍상부증에 의한 대장정격증을 말하다가 뜬금없이 암은 뭐야? 그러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대장정격으로 치료할 수 있는 병증 중에 가장 난치성 질환들은 암입니다. 그리고 암 전이 예방에 매우 탁월한 요법이거든요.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원래 사암도인은 의학자가 아니셨어요. 이분은 여기 고성군 거진읍 초계리 창원 황씨 집성촌에서 출생하셨고, 그리고 제가 태어난 곳 강원도 고성군 간성읍 교동리 간성향교에서 수학을 하셨던 분이에요. 저는 그 간성향교 바로 옆에서 태어났고요. 이분이 가계로 내려온 병에 의해서 심각한 병증을 앓고 계셨어요. 그리고 그 같은 병으로 세 동생들과 장조카가 죽었습니다. 두려우셨겠죠. 나도 이제 죽는구나. 죽어가고 있었죠. 수많은 의사들을 찾아다닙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 병의 원인조차 모르고, 그러니 치료법을 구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가끔 여쭤본다 하지 않습니까? 믿거나 말거나. 어쨌든 그때 심정이 어떠셨어요? 그래, 네 말대로 무슨 병인지 알고나 죽자 라는 심정으로 의학에 정진했었지. 당시 조선시대 때 들어온 거의 모든 의사들을 짊어지고 저희 금강산 스튜디오 앞에 트레킹으로 약 1시간 반 정도 가면 다다를 수 있는 곳 사엄골 또는 사암골이라고 부르는 지명이 있어요. 금강산 향로봉 밑자락에. 그곳에 미리 봐두신 사암굴에 들어가셔서 십수년 동안 의학에 정진하십니다. 독학으로. 달마가 동쪽으로 간 까닭은 면벽수도 등등의 도를 닦은 게 아니고 공부를 하셨다. 독학으로 의학 공부에 정진하시다가, 그렇게 의학에 정진하시다가 마침내 십수년 만에 당신의 병의 원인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토론했던, 초반에 토론했던 내용, 요통문에 당신의 병증 임상 경험이에요. 그런데요, 그 요통문에 당신께서 앓고 계셨던 그 병증을 이른바 한시, 시적 형태로 논하신 것, 그와 거의 100% 같은 내용이 그로부터 150년 후 영국의 토마스 호지킨으로부터 논문이 나옵니다. 같은 내용의 논문. 그리고 그는 이것이 림프암이다. 그래서 후인들이 그의 이름을 따서, 토마스 호지킨의 이름을 따서 림프암을 호지킨 림프종 또는 양상이 조금 다른 림프암은 비호지킨 림프종이라고 부르게 되었죠. 그런데 알고 보니 사암도인께서 그보다 150년 앞서 림프암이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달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뜻하지 않게 그분은 뜻하지 않게 암을 연구하시게 된 거죠. 알고 보니 암 연구를 위해 정진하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사암도인 침구 요결의 기조는 암 치료법이에요. 암 치료법. 여기서 잠깐, 어떤 분들은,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제도권 한의계 어떤 분들은 사암도인은 그저 전설의 인물일 뿐 실존 인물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아이러니컬하게도 사암도인이 실존 인물이다라는 게 일본으로부터 비롯됩니다. 거슬러 올라가 보니까, 제가 추적해 보니까 무슨 얘기냐면, 일본에도 우리의 사암침과 거의 유사한 오행침이 있어요. 그런데 일본의 학자들은, 즉 침구학자들은 그것 오리지널 우리야. 한국의 사암침 알고 보니 그거 우리 거 베낀 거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양식 있는 학자들이 이 침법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비롯되었을까? 추적, 추적, 추적을 하다 보니까 조선시대 때 우리나라의 사신으로 오신 사명당 성운대사가 오행침을 전수해 주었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거슬러 올라가 보니까. 그래서 양식 있는 학자들이 사암침법, 그들이 말하는 오행침법의 원료를 찾아서 한국을 방문하게 돼요. 사명당 송운대사는 스님이셨잖아요. 그래서 일본에서 온 학자들은 조계사를 찾아가게 됩니다. 서울 종로의 조계사. 그 당시 조계사의 사암침법을 통해서 의료봉사를 수행하시던, 의료봉사 단장을 맡고 계시던 스님이 계셨거든요. 조계사에 계시는 게 아니라 지방의 어느 절에 계신데 조계사의 의료봉사 단장이셨어요. 그래서 그분을 찾아가게 되죠. 그분은 수덕사 방장 스님이셨던 해암대사, 해암대사의 제자 함월당 정담 스님.
함월당 정담 스님은 혜암 스님으로부터 불가에 내려오는 사암침법의 전법을 100% 그대로 전수받으신 분이고, 속가의 제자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금호 김홍경 선생이시죠. 그런데 혜암대사께서는 동자승 때부터 당신을 수발했던 함월당 정담 스님에게 불가의 사암침법에 관한 그 전법을 100% 전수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분이 일본으로 초대되어서 일본의 여러 TV에 나와서 오행침법에 대해서 설파하시는 거예요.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어떤 방송국의 PD가 휴가차 일본을 방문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호텔에서 어떻게 TV를 틀다 보니까 한국말로 하고 일본말로 통역하고 하는 스님이 방송에 나오는 거예요. 흥미를 갖고 귀국하자마자 그분을 찾았죠. 그래서 그분을 TV에 데뷔를 시킵니다. 자, 이 말씀을 제가 왜 드리냐면, 일본에서 사암침법, 한국의 사암침법은 우리 거 베낀 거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원리를 추적해 보니까 사명당 송운대사가 우리에게 전수해 준 거야 라는 것까지는 확인이 된 거예요, 일본에서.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사신단을 이끌고 가신 분은 사명대사예요. 그렇죠? 그런데 그분을 수행한 사암 스님이 치료를 해주고 또 배우려는 자들에게 오행침을 전수해 준 거예요. 그러나 사신단의 대표는 누구? 사명당 송운대사. 그러니 일본에서는 사암도인이라는 존재는 그동안 희석되고 사명당 송운대사가 우리나라에 사신으로 왔을 때 우리에게 전해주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것만 보아도 분명히 사암도인은 존재하는 분입니다. 건봉사가 6.25 때 미군 폭격으로 완전히 폐허가 되거든요. 불이문 하나만 남고, 물론 폭격한 이유는 그곳에 인민군들이 주둔하고 있었기 때문에 폭격을 가한 거죠. 그래서 완전히 폐허가 돼요. 그것을 1990년대 초에 건봉사 재건이 될 때, 그때 그 재건 사업을 총지휘하신 분이 신흥사의 선현 스님이셔요.
이분도 사암침 공부를 많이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불가에 내려온 여러 자료들을 근거로, 구전 자료들을 근거로 건봉사 재건 당시 사암도인의 흔적들을 많이 발굴해 내셨어요. 그리고 그걸 정리하셨죠. 그리고 저는 그분의 도움으로 여기 우리 금강산 스튜디오 앞에 있는 사암굴도 발견하게 된 것이고, 왜 사암침법인가 그것까지 확인할 수 있었어요. 이런 표현 사암도인께 다 양해 구한 내용이니까 이분이 원래부터 중이 아니셨어요. 원래부터 스님이 아니에요. 어중이 떠중이라는 말이 원래 거기에 적용되는 말은 아닌데 사암도인께서 그러십니다. 니네들 표현 중에 어공이라는 말이 있다 그랬지? 네, 어쩌다 공무원이라는 말입니다. 나도 어중이야. 무슨 말씀이세요? 나 어쩌다가 중된 거야. 원래부터 내가 스님은 아니었던 거 너 알지? 아, 그럼요. 내가 득도한 다음에 행장을 꾸려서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이롭게 하리라는 뜻을 품고 하산을 했을 당시에 임진왜란이 터진 거예요. 그리고 사명당 송운대사가 건봉사에서 의승병들을 모병하신 데서 내가 저를 위생병으로라도 써주십시오 하고 갔더니 그분이 덜컥 너 머리 깎고, 그래서 내가 어쩌다 중이 된 거지, 내가 사실 불심이 그렇게 강한 사람은 아니었다 라고 말씀하셔요. <laughs> 사암도인 침구 요결에 스님의 흔적을 발견할 수 없는 게 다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사암도인 침구 요결 서문 서론 부분에 보면 사명당 송운대사의 제자다라는 말 하나, 그것 가지고 어쩌면 이분이 스님이 있었을지 모른다라는 말들이 회자되어 왔지만, 저는 일본에서 사암침법의 원류가 사명대사로부터 비롯되었고, 선현스님의 전언에 의하면 사암도인은 사명당 송운대사를 수행해서 일본의 사신으로 두 번이나 다녀오셨다는 말씀을 증거하시는 것으로 볼 때 사신단의 대표이신 사명당이 두드러졌을 뿐 사암도인께서 오행침법을 전수해 주었다. 고로 역사적인 인물임이 또 간접적으로 증거되는 거예요. 그와 관련된 자료들은 많습니다. 차근차근 보따리 풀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 어쨌든 사암도인께서는 뜻하지 않게 암치료법을 연구하신 거예요. 뜻하지 않게 어쩌다 스님이 되셨고 일본의 사암침법, 아니 오행침법을 전수해주게 되셨고, 그리고 귀국하신 이후에는 건봉사에서 민중들을 위한 의료기관 백화원이라고 하는 사설 의료기관의 초대 원장이 되셔서 당시에 환자들을 치료하실 때 적어놓으셨던, 틈틈이 적어놓으셨던 임상일지, 그것이 필사본으로 전해지고 전해지고 전해온 것이 오늘날 책으로 엮어졌으니 그것이 사암도인 침구요결. 그분은 뜻하지 않게 암치료법을 연구하시게 된 거야. 그리고 마침내 인류 최초로 림프암의 원인과 그 치료법을 깨닫게 됐어요. 그런데 풍상부증이 대사성 질환이고 암 역시 대표적인 대사성 질환입니다. 사암도인께서 당신의 임상 경험예에서 하고와 풍부 부족과라는 표현은 하고와 면역력 부족과라는 말로 바꿀 수가 있는 거거든요. 면역력이 부족하다. 대사성 질환이다. 덧붙이는 토론, 암은 대사성 질환입니까? 암은 역사적으로 증식장애로 여겨져 왔지만 최근의 증거는 암을 대사성 질환으로 간주해야 한다고 제안되었습니다. 성장하는 종양은 지속적인 세포 성장의 생물 에너지 및 생합성 요구사항을 충족하고 초과하기 위해 대사 프로그램을 재구성합니다. 암세포에서 관찰되는 대사 프로필에는 포도당과 글루타민의 소비 증가, 해당 과정 증가, 유사 대사 효소 사용의 변화, 젖산 분비 증가 등이 포함됩니다. 여러분, 풍부 부족과 체기 허약은 네, 이러한 기준에 따른 대사성 질환임을 증거합니다. 포도당과 글루타민의 소비 증가, 해당 과정 증가, 유사 대사 효소 사용의 변화, 젖산 분비 증가 등이 포함된다. 즉 암세포들이 자신들의 증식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족고름풍 간, 목경, 그리고 그에 속한 장부인 간에서 신진대사를 통해 생체 에너지를 생산하는 그 과정, 그걸 인터셉트 한다는 거예요. 암세포가. 보세요. 다시 읽어드리죠. 암세포에서 관찰되는 대사 프로필에는 포도당과 글루타민의 소비 증가, 포도당, 글루타민, 그렇죠. 간에서 대사되는 거예요. 아니, 간이 생체 에너지 생성을 위해서 하는 일이에요. 족고름풍 간, 목경이 하는 일이에요. 효소 사용의 변화, 젖산 분비, 네, 이런 것들이 다 족고름풍 간 목경의 고름풍의 신진대사와 관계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암세포들이 인터셉트한다. 무슨 소리냐고요? 일단 들어보시고.
여보세요 미스김 안녕하세요. 여기는 청파동 청년박이요. 지나간 일요일은 약속한 대로 하루 종일 극장 앞에 비를 맞으며 기다리게 하였으니 고맙습니다.
여보세요 박선생. 오해 마세요. 남의 속 모르는 무정한 말씀. 지나간 일요일은 감기 몸살에 하루 종일 빈방에서 쓸쓸히 골로 여자 마음 몰라주니 야속합니다.
여보세요 미스김, 정말 미안해.
아니요, 박선생, 천만의 말씀.
닥쳐올
일요일은 단둘이 만나 아베크는 대천바다, 인천 월미도 젊은 날의 전화통신 즐겁습니다.
남백성 심현옥 씨의 노래. <laughs> 이거 뜬금없이 뭐 암 대사성 질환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게 무슨 얘기야? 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옛날에는 이러던 시절이 있었어요. <laughs> 누가 그러시겠다. 아니 별의별 노래가 다 있네. 여보세요 미스김 정말 미안해 하니까 미스김이 아니에요 박선생 천만의 말씀. <laughs> 전화로 또는 문자 카카오톡으로 이럴 땐 어떻게 치료하면 좋습니까 하는 질문들 많아요. 어떠한 병증을 놓고. 그런데 우리가 지금 토론하는 내용들, 즉 사암침법을 여하여 어떻게 실용의학으로 의과학적으로 공부하고 연구하느냐, 그것에 모범이 되는 한 청년의 문자 통신 중간에 소개해드리고 본 내용 이어드립니다. 좋은 강의 잘 듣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가지 요청드려도 될까요? 코로나19가 ACE2와 결합한다고 하여 제가 RSS에 대하여 다시 강의를 듣고 공부해서 덕분에 이해를 하게 되었는데 거기에서는 ACE 효소만 나와요. ACE2 효소에 대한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물론 자료를 찾아보고 있고 몇 개 자료가 있어서 보기는 했는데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면 이해가 잘 되었어요.